우리 함께 인사 나누십시다. 하나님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하루를 살아가면서 수많은 신호들과 만납니다. 많은 신호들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고 또 만나게 되고 보게 됩니다. 신호등도, 차량 표지판도, 또한 고가에서 보내는 긴급 문자들도, 이런 신호들을 맞이하면, 만나게 되면 사람들이 즉각 반응합니다. 빨간불이면 섭니다. 또 멈춥니다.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연약한 신호들이 다가오면 즉시 병원을 찾고 치료를 받게 됩니다. 이런 신호들과 아울러 우리 가운데 또 다른 신호들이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인 신호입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들의 삶의 영적인 신호, 곧 하나님이 보내시는 신호들이 곳곳에서 다가옵니다. 이 신호를 어떻게 받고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결정되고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신호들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또한 그 신호들에 대해 반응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곳에 있는 모든 여러분들은 다 예수를 믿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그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를 믿으면 이것이 바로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러나 이 믿음은 오직 나 한 사람, 나 개인을 위한 그런 구원이 아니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으니 우리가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곧 구원받은 사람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는 삶 속에 나 혼자의 구원으로 멈추지 않고 나 아닌 타인들이 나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구원을 얻고 살아가도록 하는 일에 우리가 섬겨주고 헌신하고 도와주는 그런 삶, 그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 아닌가. 그런 과정에 하나님께서 수없는 신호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십니다. 영적인 신호들이죠. 이 신호는 우리를 살게 하기 위한 신호들이죠. 그래서 하나님 보내는 신호를 우리가 무시하거나 또 모른 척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내시는 신호들은 우리들을 살게 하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와 같은 말씀 안에 삶을 살아갔던 바울 사도의 사역 중에 한 부분입니다. 바울은 일평생 이 은혜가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평생 결혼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며 살아갔습니다. 자신이 구원받은 은혜가 얼마나 감사하고 놀라운지, 이것을 내가 어떻게 갚을까 하며 일평생 주의 복음을 붙잡고 삶을 살아갑니다. 그 삶은 예수를 전하는 삶이었습니다. 예수를 믿으세요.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20장 24절을 보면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무엇이 제일 중요할까? 그리 생명 아닙니까? 그런데 생명조차도 복음을 위하여 나는 아낌없이 바칠 수 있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이죠. 이런 바울이 이 말씀 그대로 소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가는 곳마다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하나님과 영원토록 영생을 누리며 살아갑니다는 복음의 메시지를 들려줍니다. 그렇게 소아시아 지역을 한번 전도하고 또다시 시간을 잡아서 또다시 전도를 하게 됩니다. 그 다녀왔던 그 소아시아 지역을 또 갑니다. 두 번째 전도하는 동안 오늘 본문의 말씀이 기록됩니다. 오늘 6절을 보시면 성령께서 그 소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고 있던 바울의 길을 막으십니다. 6절을 보시면 아시아에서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래서 바울은 또다시 복음을 붙잡고 복음을 전하는 길로 이렇게 나서는데 또다시 막습니다. 7절을 보시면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를 않습니다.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도다예요. 성령과 예수의 영, 곧 성령이에요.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바울의 그 걸음을 막습니다. 이해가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성령께서 막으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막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전해지는 방향을 지금 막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막으시는 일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이 전해지는 방향을 막고 계시지만 막으실 뿐만 아니라 또다시 하나님은 그 길을 열어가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복음을 막으시는 것뿐만 아니라, 복음의 길을 막으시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개인적인 삶의 길도 하나님께서 막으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막으셨다, 내 길이 이렇게 막혔구나 하고 낙심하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은 또 다른 새로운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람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소망하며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그 하나님은 막힌 길을 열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소아시아 지역에 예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성령께서도 예수의 영이 막으시자 그는 이 복음을 붙잡고 어찌할까 합니다. 그런데 막으셨던 그 하나님께서 구절을 보시면 그에게 길을 새롭게 열어주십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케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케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 아시아는 바다로 막혀있는 유럽 사이 있죠. 그런데 그 바다를 넘어서 그 마케도냐, 곧 오늘날 유럽, 그 유럽에 살고 있는 사람이 환상 중에 바울에게 요청하고 있는 모습을 바울이 보게 됩니다. 막힌 것이 아니라 복음이 막힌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들어가지 아니하면 죽는 것이고 그 생명이 없는 곳은 죽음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바다 건너 마케도냐, 곧 바울은 소아시아 지역, 그냥 바다 건너기 전 그 지역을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 건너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외침을 듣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내시는 신호들은 때로는 말씀이요, 직접 말씀, 그거 원하지 마십시오. 성경을 보시고 그것은 상황 속에서, 환경 속에서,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에서, 이 나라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찾아내야죠. 들어야 합니다. 들으라는 거예요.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그 영혼의 외침을 들으라는 것이에요. 그래 바울이 그걸 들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는가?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다라고 인정을 바울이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그곳으로 복음을 전하도록 생명이 필요한 그 유럽 지역으로 나를 보내시는구나 하고 바울이 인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믿음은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습니까? 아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아는 것만을 믿음이라고는 말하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왜냐하면 아는 것은 우리보다 훨씬 더 잘하는 이들이 있어요. 사단, 마귀, 귀신, 세력들은 하나님을 알되 예수 그리스도를 알되 너무나 잘 알아요. 그러나 아는 것으로 치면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알지만 그들은 절대 하나님 앞에 경배하지 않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어디까지 가야 하는가? 아는 믿음을 순종하는 자리까지 갈 때 그것이 온전한 믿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들려주시는 말씀, 우리가 듣는 말씀, 우리가 보는 말씀, 아는 것, 지식으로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곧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는 삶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환상 중에 보고 이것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이다, 나를 그리 부르신 것이다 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알았죠. 그리고 곧바로 17장 1절에 보면 직행했다라고요. 직행. 마케도니아의 첫 성인 빌립보 성으로 직행했다. 직행했다. 그러니까 복음의 방향을 아시아에서 지금 유럽으로 틀고 있는 놀라운 계기가 된 사건이 바로 오늘 이 말씀입니다. 바울은 평생을 예수 복음 붙잡고 생명을 붙잡고 살아갔기 때문에 유럽으로 안 갔어도 여전히 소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더 큰 뜻, 그 뜻은 무엇일까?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는 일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유럽으로 갔던 그 복음이 아메리카 대륙으로 넘어가고 그 대륙에서 다시금 우리 땅으로 들어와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아시아에서, 소아시아에서 이쪽으로 돌아오면 얼마나 빠릅니까? 가깝고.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의 방향은 언제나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하나님의 신호, 하나님 보여주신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그 복음의 방향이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아직도 하나님 없음으로 애통해하며 안타까워하며 하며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라고 말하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음성을 우리가 주시하여 듣고 복음을 그에게 전하게 되면 오늘도 그 영혼은 건짐받고 구원을 얻고 생명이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런 일들이 허다하게 일어납니다. 바울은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음성을 듣고 그 신호에 순종하여 나아갑니다. 단순히 마케도니아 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10절을 보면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요. 저 사람들, 마케도니아에 살고 있는 복음 없이 생명 없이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라고 나를 부르신 일로 내가 인정한 거예요. 그리고 바다를 건너 그 땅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그 땅에 가서 빌립보의 교회를 세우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약 성경의 모든 기록은 바로 그 땅에서 세워졌던 교회의 역사들입니다. 바로 빌립보 교회, 고린도 교회, 또 아덴, 이런 모든 곳이 바로 그 지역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오늘 우리를 택하시고 예수 믿게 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듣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직도 우리 주변에 이런 간절함 가지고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주를 찾고 있는 영혼들의 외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음성을 들으라는 거예요. 무시하지 말고 예면하지 말고 들으라. 바울처럼 듣고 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 주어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죄로 고통해하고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뭇 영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을 위한 복음의 생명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통하여 전해지도록 우리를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게 하고 말씀 앞에 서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 주간 한 주간 휴가를 갖고 그 기간 동안 이 노원 지역의 목사님들과 함께 약 20명이 국내 성지 여행을 갔습니다. 2박 3일로 다녀왔습니다. 물론 우리 모두가 해외에 있는 이 말씀에 기록된 그 현장들을 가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잖아요. 얼마나 놀라워요. 내가 믿는 그 성경 말씀 그대로 이스라엘이나 또한 유럽이나 또는 각 나라 속에 있는 그 모습들을 볼 때 너무나 놀랍잖아요. 그래서 살아가면서 성도들이 성지 여행, 성지 순례를 이렇게 하기를 원하는 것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이스라엘도 가고 또 작년에는 터키, 튀르키예, 그리스, 로마까지 이렇게 이 바울 여정을 따라서 가봤습니다. 감동이었어요. 와, 놀라웠어요. 야, 내가 들었던, 내가 믿고 있는 성경의 말씀 그대로 그 현장들을 보는 게 너무나 감격스러웠어요. 그러나 눈물을 흘리지 않았어요. 왜 눈물이 나진 않았어요. 너무나 기쁘고 감격했지 눈물이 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번 국내 성지 여행이었어요. 이것은 어떤 여행사에서 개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여행사를 얘기해서 이렇게 좀 찾았으면 좋겠다 해서 가본 곳이에요. 안면도, 보령, 안면도, 그리고 군산, 서천, 공주 이렇게 2박 3일을 다녀왔는데 그곳을 다니면서 문득문득 눈물이 났어요. 너무나 감격스러워요. 그냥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감정들을 느끼게 됐어요. 도대체 뭔데? 우리가 뭔데? 내가 뭔데? 이렇게까지 하였을까 하는 그런 감동을 받았어요. 그 현장에서 국내 선교지도 너무나 좋은 곳이 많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생각해 봤어요. 결론이 뭘까? 제 나름대로 내린 결론은 다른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를 믿고 그 구원의 감격이 너무나 귀해서 이 놀라운 은혜, 이 사랑을 어떻게 갚을까? 그게 답이었어요. 하나님의 베풀어진 그 사랑의 빛을 어떻게 갚을까 하다가 이 땅까지 온 거예요. 19세기 말 조선요, 세계 속에 암흑의 땅이라고 불려지는 나라였어요. 아무도 들어오지도 못했고 알려지지도 않는 그런 나라였어요. 그런데 이 땅의 영혼들이 부르짖는, 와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음성을 들은 사람이 있었어요. 수없이 하나님의 말씀하셔도 듣지 못하는데 누군가가 들었어요. 독일에서, 카나다에서, 일본에서, 아니 미국에서 곳곳에 사람들이 이 음성을 무시하지 않고 예면하지 않고 들었어요. 듣고 이 땅을 찾아왔어요. 이 땅이요, 언어도 다르고 풍습도 다르고 그냥 죽음이 놓여있는 그런 땅이었어요. 걸어 잠그고 있었으니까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는 땅이었어요. 그런데도 왔어요. 공식적으로 우리나라의 선교사는 1884년 5월 제물포 앞바다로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가 들어온 걸 공식적인 선교사의 입항입니다. 그러나 제가 가장 첫 번째 갔던 그 섬, 안면도에 있는 섬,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네요. 고대도라는 섬입니다. 고대도. 이 고대도가 어떤 섬인가 하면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섬이라고 써 있어요. 여러분 고자 하면 우리 한글로 고하면 영어로 한번 바꿔보세요. 영어 하면 어떻게 돼요? G-O잖아요. 고. 그리고 대를 영문으로 그냥 바꾸면 뭐예요? 디귿이잖아요. 그리고 뭐예요? 앞에 세 글자가 G-O-D 뭐예요? 갓이에요. 그 섬에 한 배를 타고 7분 정도 들어가서 섬에 들어갔는데 그 섬 입구에 그냥 그렇게 써 있어요. 갓, 하나님이 사랑하신, 가장 사랑하신 섬, 이렇게. 왜 그렇게 써놨을까? 바로 그곳에 독일의 선교사였던 귀츨라프라는 선교사가 찾아옵니다. 원래 이 선교사는 독일에서 이 인도네시아 그리고 중국 선교를 했던 사람인데, 이 연안을 따라서 이제 한국까지, 이 조선까지, 그리고 일본까지 가게 됩니다. 그때 조선의 배를 타고 연안을 따라서 오다가 도착한 곳이 바로 고대도였어요. 그곳에서 딱 2주간 머물었습니다. 2주. 여러분, 소아시아에 전도를 할 때 바울 사도도 때로는 일주일 머무른 곳도 있어요. 그러나 그곳에 교회가 생겨나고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 고대도에 이 귀츨라프 선교사가 도착해서 그 섬에 도착해서 복음을 전해주었어요. 그리고 감자 재배법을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한국 교회 역사상 가장 최초로 한글로 주기도문을 번역해 주었어요. 그게 가장 최초입니다. 주기도문을 한글로 귀츨라프 선교사가 번역했어요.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조정과 이렇게 연결을 하려고 했는데 그것은 단절돼서 안 됐고, 다시 독일로 돌아가서 이 한글 이제 번역을 했지 않습니까? 주기도문을 번역했으니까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아름다운 한글을 독일로 돌아가서 최초로 세계 가운데 한글의 우수성을 전해준 사람이 바로 이 귀츨라프 선교사. 그래서 그 고대도, 그리고 군산, 서천, 공주 많은 곳이 그냥 차에 타고 내려서 또 선교 유적지 가서 감동받고 또 기도하고 이렇게 옮겨 다녔어요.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 바람이 있어요. 우리 성도들하고 외국 선교도 물론 선교지도 가면 좋겠는데, 정말 갔던 그 선교지를 한번 꼭 가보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렇게. 도대체 이 선교사님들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이 땅을 찾아왔을까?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땅이었어요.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3일도 안 되어서 3일 만에 사랑하는 자녀가 죽음을 맞이하기도 해요. 자녀가 죽기도 하고 3개월 만에 선교사가 이 풍토병 때문에 죽음을 맞기도 해요. 6개월 만에 죽은 선교사를 대신해서 그 아내가, 결혼한 지 1년도 안 된 선교사가, 이 땅에 온 선교사가 결혼한 6개월 만에 죽음을 맞이해요. 그러니까 이 아내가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서 선교사가 되어서 다시 이 땅으로 돌아와서 90평생 이 땅에서 교회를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사역을 했어요. 도대체 뭘까? 무엇 때문일까? 말씀드리는 답은 없어요. 그 답은 주님 사랑 때문이었어요. 그 주님 사랑으로 예수를 믿게 되어 구원받고 그 사랑의 배치를 어떻게 갚을까? 그 방법이 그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복음과 그들의 생명을 맞바꾸면서 우리 땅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너무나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막 울었어요.
그냥 울었어요. 눈물이 났어요. 우리는 간신조차 그 음성에 귀도 기울이지 못하고 있는데 그런 그 순간에도 그를 위하여 이렇게 목숨까지 바치고 있는 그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을 보며 눈물이 났어요. 그리고 지금 내 믿음을 생각해 봤어요. 나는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 믿는 것이 나만의 기쁨으로, 나만의 즐거움으로, 나만의 축복으로만 내가 살고 있는 것 아닐까? 하나님이 이제 나는 구원받았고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나를 부르시고 있는데 내가 너무나 안일하게, 너무나 편안하게 이렇게 살고 있는 것 아닐까? 여러분, 이 하나님 보내신 신호에 반응했던 사람들을 통하여 그 자리는 교회가 되고 생명이 살아나는 자리가 되었어요. 그렇게 한국 교회가 부흥하게 된 거예요. 요한복음 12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우리가 한시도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이것이 아닙니까? 우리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생명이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모든 곳이 생명이 살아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예수 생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교회에서처럼 거룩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듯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삶의 자리에서 이 생명이 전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시도 잊지 마십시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내 삶을 통해 예수 생명이 지금 전해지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주신 재능이 있습니까? 그것을 활용하십시오. 내게 주신 재물과 물질이 있습니까? 그것을 활용하십시오. 내게 주신 힘이 있습니까? 권세가 있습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그것을 활용하십시다. 삶의 자리에서 예수의 생명, 복음이 전해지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이 음성에 반응했던 바울 사도처럼 마케도니아 같은 이 땅에 부르짖는 영혼들을 향하여 찾아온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처럼 우리 주변에 우리를 위하여 외치고 있는 수많은 영혼의 외침을 들을 시간입니다. 이제 내가 그 외침을 예면하지 않고 무시하지 않고 반응해야 될 시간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음성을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성령의 음성을 귀를 기울이십시오.
모든 삶의 자리에 성령께서 우리 함께 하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환경을 통하여 또 상황들을 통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몸이 아프면 즉시 우리가 반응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의 환경 속에 삶 속에 말씀하고 계실 때 우리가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길이 막혔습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또 열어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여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그 길은 새로운 길이 될 것이고 생명이 살아나는 복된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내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선교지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생명이 전해지는 곳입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나를 도우라는 그런 음성들이 우리 가운데 들려집니다. 소외되고 고통받고 외로움에 처해 있는 많은 사람들의 음성들을 외면하지 마십시다. 우리 주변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손을 내밀어 붙들어 줄 수 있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행하십시다. 그러면 그곳에 생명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만의 예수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나를 통하여 구원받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 영혼이 하나님 앞에 더욱 민감해지십시다. 우리도 그렇게 갈급하지 않았습니까? 나도 예수가 필요합니다. 나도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고 있을 그때에 누군가가 우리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영혼의 외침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었습니다. 나랑 같이 교회 가자, 예수 믿자 한 손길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그렇게 외침을 듣고 행해야 될 시간입니다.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가 예수 생명 살아나는 순교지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복음에는 희생이 뒤따릅니다. 이 땅에 온 선교사님들은 자신의 목숨과 복음을 맞바꿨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우리 가운데 주었습니다. 뭐 때문에요? 사랑의 빛 때문입니다. 사랑의 빛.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 베풀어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그러하고 우리 부모의 사랑이 그러합니다. 그냥 베풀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 사랑을 나눌 때입니다. 그 사랑을 나누려고 하면 희생이 필요합니다. 헌신도 필요합니다. 수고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행함으로 그 자리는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무도 관계가 없지 않았습니까? 선교사님들이 죽어가며 복음을 전해 줄 때 그와 나는 아무런 관계가 없었습니다. 알지도 못하고 일면식도 할 수 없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럼에도 나를 위하여 나의 부르짖음의 외침을 듣고 우리 가운데 이 생명을 전해 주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이 사랑의 빚을 갚아 가십시다. 조금이라도 갚을 수 있다면 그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음을 위한 우리의 희생과 섬김, 수고가 필요할 때입니다. 교회 안에 주의 사랑이 필요하고 성도들의 사랑이 필요할 때입니다. 하나님 교회를 통하여 복음이 전해지고 이 지역 사회 속에, 이웃 속에 이 사랑이 필요할 때입니다. 우리가 참 바쁘고 힘들 그때에도 누군가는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우리도 이제 나설 때입니다. 내가 행해야 될 시간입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음성을 외면하지 마십시다. 내가 들으십시다. 그리고 아낌없이 빚진 자의 심령이 되어 예수 복음 나눠주십시다. 그 자리가 교회가 되고 생명이 살아나고 구원이 시작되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순종함과 헌신함을 통하여 그 자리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구원이 이루어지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삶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기억합니다. 잊지 않게 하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구원받은 자의 삶을 오늘도 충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 자리가 구원의 시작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자리가 생명이 살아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의 앞길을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이 지역사회 속에 세워주셨는데 아름다운 빛을 발하게 하시고 생명을 구원하는 귀한 교회로 사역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501장입니다.